인생이 활짝 피어나기를 바라는 인생 피어쓰 이승환입니다. 지난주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피해보신 분들이 계시고 또 안타까운 얘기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인생이 좀 잘 피어나길 바란다는 마음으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만 좀, 어, 인사드리기가 미안할 소식들이 있어서 음, 서두에 잠깐 언급하게 되었습니다. 음, 늘 안전하시고 좋은 일 위주로만 삶이 구성되기를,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 요번 주에도 음, Pierce One 포트폴리오 성과 같이 살피는 시간 갖겠습니다. 아, 빨간색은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고 파란색은 Pierce One 포트폴리오입니다. 아, 보통 성향을 보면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가 한 오십 퍼센트가량 떨어질 때 피어스원은 한 이십 퍼센트 안쪽으로 떨어지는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덕분에, 에, 퍼포먼스가 크게 오르진 않아도, 어, 거의 에스앤피 오백을 따라가면서 하락에서 그, 어, 수익률을 지키는 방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까지만 해도, 어, max drawdown이라고 에스앤피 오백이 오십 퍼센트 떨어질 때 그 반도 안 되는 이십 퍼센트 선 정도의 하락에서 멈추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요번에 요 부분의 낙폭에서, 어, max drawdown이 좀 갱신이 됐습니다. 어, 보통, 어, 이 좋은 포트폴리오라고 하면 drawdown이 이십 퍼센트를 넘지 않아야 좋다라고 해서 그동안은 음, Pierce One 포트폴리오가 십구 퍼센트대를 여기까지가 지켜진 십구 퍼센트가 최대의 낙폭이어서 나름 좀, 음, 마음이 좀 뿌듯했었는데 요번에 이십삼 퍼센트대 drawdown을 기록한 적이 있죠. 어쩌면 요번 그, 어, 하반기 사, 사분기 정도 되었을 때, 어, 또 하락이 마저 이루어질 수도 있다면 그러면은 max drawdown이 좀 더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음, 피어스원은 피어스원대로 운영을 하지만 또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자산이나 몇몇, 어, 도움을 드리고 자문을 해드리는 분들에게는 약간의 조정을, 어, 통해서, 음, 자산을 좀 지킬 수 있거나 초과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어, 상의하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원칙은 원칙대로만 지키면 좋으나, 어, 제가 지키는 원칙 중에 하나는, 어, 돈을 잃지 말자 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을 같이 신경 쓰면서, 어, 지표를 읽어나가고 운영을 하는 편이죠. 어, 워낙 특별한 상황이고, 어, 매주 미국 증시나 정책들을 살펴보면서, 어, 이거는 교과서나 여러 경제서적에서 보는 내용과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아, 물론 아, 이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가면 좋을까라는 궁금증도 있습니다만 이 모델과 유사하나 비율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씩의 좀 변동을 주면서, 아, 조금 더 안정성에 신경을 쓰는, 아, 방식으로 아직은 운영을 하는 게 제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지난 금요일이죠. 어제 날짜로 많이 또 그 에스앤피 오백이 상승을 했습니다. 아, 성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십이일자로 보면은 성-, 경과일자가 육백사십육 일이 되었고요. 아, 금액 가중 수익률 초반에 이렇게 제가 아, 목돈을 한 번씩 더 넣었습니다. 두 번 정도 더 넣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나타내나 했는데 아무래도 초반에 좀 더 납입했던 게 수익을 많이 지켜주는 셈이 됐고요. 아, 이게 이제 투입한 이후로 지금까지 육백사십육 일 동안 연평균 수익률로는 팔 점 육사 퍼센트를 아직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장점이고, 만약에 적립식을 했었다면은 요 정반, 정, 요거에 한 반 정도 됐겠죠. 요거의 반이나 요거의 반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은 유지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주간의 환율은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요. 어, 자산가치는 지난주 대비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장점이 있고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최대 하락폭이라는 부분, 음, 요게 이제 저는 여기가 십구 퍼센트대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십삼 퍼센트대까지로 떨어졌다는 게 좀 아쉽고요. 어, 에스앤피 오백을 대비하면은 그보다 절반도 안 떨어진 거니까 좋기는 한데 그래도 어, 좀 아쉬움은 있죠. 어, 네, 사실 뭐 개인적으로 운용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요거보다는 더 안전하게 또, 어, 운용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네, 지난주부터 요번 주까지의 어, 증시 업데이트 해보자면 팔월 오일 마감 대비 한 주간 다우가 거의 뭐 삼 퍼센트 올랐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삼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나스닥도 삼 점 공팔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어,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의 성향이 이렇습니다. 아무래도 에스앤피 오백이 그 어려운 시절, 그러니까 경제, 어, 대형주 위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전, 뭐, 물론 나스닥도 크지만 보다 에스앤피 오백이 좀 더, 어, 안정성 있는 대형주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경제 위기 때에는 얘가 탄력성이 더 크고요. 또 얘가 방향을 잡아주면 그 다음에 나스닥이 쭉 더 빠르게 치고 올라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스닥이 또 이 정도 치고 올라가 주면 그 다음에 따라가는 게 이제 러셀 이천이라든가 이런 중소형주들이 또 따라가는 성향을 치고 있죠. 그래서, 어, 이렇게 혼란스러운 장에서는 아무래도 그 대형주 위주로, 어, 성-, 실적을 좀 따라가는 방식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더라도 뭐, 어, 나스닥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지난 십일일 날 미국의 칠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전달 대비 둔화되었다라는, 음, 기사가, 아, F, 어, 그런 그 발표가 났었습니다. 시장이 굉장히 많이 바라고 있었죠. 아시다시피 물가 상승률 때문에 금리 인상을 계속 해나가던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둔화되었다는 이 소식 때문에 이제 일각에서는 페드가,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어, 통화 긴축의 속도를 좀 조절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뭐 금리 인상이라든가 또는 그 시장에서 도, 통화, 돈이 돌아가는 것들을 좀, 음, 얘들이 돈을 계속 가지고 가는 작업을 하지 않, 좀 멈춰주지 않겠느냐라는 예상을 좀 하면서 에스앤피 오백이 확 올랐었는데, 어, 그 다음날 연준이 뭐 이런 통화 긴축을 그렇게 확 바꾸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주가가 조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삼 점 이육 퍼센트가 된 거죠. 자, 그리고, 어, 시카고 연준의 총재는 올해 금리가 삼 점 오, 뭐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 내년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 정도로 인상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뭐 삼 퍼센트인데 이제 영 점 오나 영 점 칠오 정도를 더 인상을 해야 되니까 금년으로는 올라갈 거 다 올라가는 수준 아니냐. 아, 요 달이나 다음 달, 아, 다음 달이죠. 구월 달에 인상하는 거 정도로 어, 뭐 이제 거의 요 달은, 올해는 금리 인상 다 하는 거 아니겠느냐, 뭐 이런 얘기를, 에, 걱정, 아, 이런 예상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걱정되는 점이 있는 게, 뭐 장단기 금리 차는 계속 확장되고 있다는 거죠. 이 참 채권이라는 게 그, 그렇습니다. 그 장기적으로 돈을 빌리면은 이자를 더 주는 거죠. 내가 백만 원을 내일 받는 것하고 십 년 뒤에 받는 것하고는 당연히 이자가 다를 겁니다. 근데 단기 금리가 더 비싸다는 이유는 지금 당장 돈이 없다는 얘기겠잖아요. 그리고 내일은 기대하지 않는다라는 입장이기도 하는 거죠. 시장에 지금 돈이 잘 안 돌기 때문에 연준이 여기다 대고 금리를 올리면서 시중에 통화 유통량을 줄여버리면 어떻게 되겠냐. 아, 자, 단기 금리가 또 올라가겠죠. 단기 금리가 올라가면 현금을 구하는 게 어려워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기업들이 투자라든가 비즈니스를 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고, 이것이 어디로 연결을 주느냐, 고용률에 연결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아, 뭐 고용을 유지하면서 금리를 올리는 전략이 통하려면은 기업이 계속 이익을 낼 수 있어야 되는데, 이 금리가 이 상황에서 계속 되겠느냐. 즉, 어, 금리가 이렇게 계속 단기 금리가 올라가면 돈을 쌓아둔 기업이 아니면, 어, 앞으로 혹시라도 뭐 삐끗하는 일이 생겼을 때 과연 버텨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뭐 그런 일이 생기면 또 연준이 아 미안해 다시 돈 풀게 이렇게 확 전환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인플레이션이라는 이제 지금 이 속도, 인플레이션의 고속 상승이라는 이 속도와 방향, 이걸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죠. 어, 그러니까, 어, 뭐 지금 믿고 있는 것은 고용률이기도 한데, 고용이 좋기도 한데, 글쎄요, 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높은 고용률, 또 높은 고, 높은 고용률과 함께 높은 그 노동자에 대한 구, 뭐 모집 공고, 그러니까 일 인당 뭐 일 점 팔 개의 잡을 가진다고 하잖아요, 지금 미국이. 그러니까 거의 두 개 기업 중에서 한 개 기업만 필요한 직-, 직원을 뽑아갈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니 두 개 기업 중에 한 개 기업은 아직도 직원을 구하, 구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이 타이밍에 돈을, 직원을 뽑아서 돈을 벌지 못한 회사들은 돈을 못 번 상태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추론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이제 자본주의라는 것은요, 계속 그 통화량이 늘어나면서 경제가 커지는 개념이죠. 금본위제에서 시작했었던 예, 현대 자본, 자본주의가 더 확장할 수 있었던 것은 금본위제를 폐지하고 어, 신용화폐가 생겨서 더 많은 돈이 도는, 달러가 더 많이 돌면서 어, 이런 부의 효과를 만들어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많은 돈이 돌수록 어, 세상에 점점 잘 살아지게 되는 이런 개념인데, 예, 돈이 더 많이, 돈이 더 많이 돈다는 것은 인플레이션이 상승한다는 뜻인 거고요. 바꿔 말하면 인플레이션은 경제성장과 같은 뜻이기도 한 거예요. 이 자본주의 내에서. 그러니까 지금 연준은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라는 뜻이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경제성장의 반대인 상황, 경제성장을 이게 꺾어내지 않으면 인플레이션을 잡기 어렵지 않느냐라는 부분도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연준도 뭐 겉으로는 뭐 경착륙을 예상한다 뭐라고 하지만 사실 경착륙을 예상하는 것은 되거나 말거나 어, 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따로 있는 거죠. 첫 번째로 중요한 건 연준이 시장을 통제하고 있다라는 그 시그널을 주지 않으면 다음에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인플레이션을 잡을 겁니다. 그 과정에 경제가 좀 어, 뻐그러지는 일이 있어도 연준의 장악력을, 지배력을 놓치는 것은 뭐 연준 입장에서 사느냐 죽느냐이기 때문에, 바꿔 말하면 연준이 살기 위해서는 음, 경제가 꺾어질 수도 있다. 그렇게 해야 인플레이션을 잡는다. 이런 것이 제가 보는 내용입니다. 그런 것이 장단기 금리차에 녹아나고 있지 않겠느냐, 반영되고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아, 뭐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에스앤피 오백의 forward 이피에스 향후 주가 수익 전망에 대해서도 이게 이제 우상향에서 조금 가라앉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어, 요달 팔월 지나가면서 구월 초쯤 되면 요 각도가 방향이 좀 잘 나타나지 않겠는가 희망해 봅니다. 다소 걱정이 좀 있습니다만, 어, 그래도, 어, 뭐 떨어지는 상황에서, 주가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계속 추가 매집해 나가는 것은, 음, 인생에 굉장히 중요하고도 좋은 찬스이기 때문에, 어, 계속 경제를 주시하며, 어, 꾸준하게 투자 포지션을 유지하는 것, 음, 뭐 할 수밖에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한 주간도 걱정 없이 비 피해라든가 더비 피해 없으시도록, 음, 기원하면서 또 한 주 저도 휴가 보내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